오야, 문 열어. 뒷문 열어. 자, 앞뒷문 다 닫아봐. 문은 이렇게 열고 닫는 겁니다, 여러분. 시내버스 궁금증 해결 테랑테랑 버테랑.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버스에 관한 궁금증을 풀어주는 버테랑입니다. 자, 오늘 알아볼 내용은요, 여러분들이 그토록 궁금해하던 그거죠. 네, 그렇습니다. 이 문을 어떻게 여는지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. 매번 버테랑이 말로 열죠. 이렇게 말이죠. 버스야 문 열어. 이렇게 엽니다. 자, 그럼 오늘 음, 이렇게 버테랑 계속 말로 여는 이 방법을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구독해주세요, 제발.
자, 이제 버스 문 여는 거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선생님 안녕하세요. 네. 아, 이거 문을 요 스위치가 있죠. 스위치를 문을 좀 닫아주세요. 여기 내리면은 여기 이렇게 닫힙니다. 여는 거는 한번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? 이렇게 올리면은 여기 열려요. 네, 이거 닫고, 자, 차가 가고 있는 상태에서는 또 문이 안 열리거든요. 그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차가 차가 이렇게 가고 있죠. 차가 움직일 때 한번 문 한번 열어봐 주시겠어요? 이렇게 스위치를 올려도 이렇게 안 열려요. 네. 이게 차가 움직이고 있을 때는 문을 열지도 못합니다. 그, 그리고 문이 열려 있을 때는 차가 가지도 않습니다. 맞죠?
네.
네. 아, 그렇습니다. <laughs> 자, 문이 지금 스위치 올라와 있는 상태인데 문이 열려야 되는데 안 열렸고요. 요게 어, 차가 이렇게 어디 다시 서더라도 문이 안 열립니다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차가 이렇게 서더라도 작동이 안 해요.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? 다시 스위치를 내렸다가 다시 올려야 이렇게 문이 열립니다. 네, 이렇게 문 열고 닫는 거 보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이렇게 차문 열고 닫는 거 보여드렸습니다. 자, 이렇게 문을 열고 닫는 겁니다. 맨날 버테랑이 문을 <laughs> 말로 열어, 열고 닫았었는데 어, 사실은 이렇게 열고 닫았네요. 자, 그리고 안에서 여는 건 그렇고, 이제 밖에서는 어떻게 열고 들어가냐 하면은 여기 앞에 보면은 열쇠 구멍이 있습니다. 열쇠 구멍이 있죠. 여기에 음, 어, 이 기사님들이 다 어, 버스 키를 들고 있습니다. 다, 당연히 들고 있겠죠. 그 키를 가지고 어, 이렇게 열면 됩니다. 자, 키를 꼽아 볼게요. 음, 찍, 어, 어, 뭐야 이거? 뭐, 야, 키가 없네. 키, 키 나와라 뿅. 이렇게 키가 있습니다. 키를 꽂고 이렇게 돌리면 문이 열리는 겁니다. 자, 오늘 또 이렇게 음, 영상을 마무리하고요. 어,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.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 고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버스가 정류장에 들어옵니다. 정류장에 들어오면서 버스의 문 열어 이렇게 여는 겁니다.